안녕하세요. 쿠키뉴스 김민입니다. 이 시간 실시간 검색어입니다. 마이크로닷이 연인 홍수현에 대한 애정을 드러내며 눈길을 끌었습니다. 어제 방송된 JTBC 예능 프로그램 냉장고를 부탁해에는 래퍼 마이크로닷과 배우 겸 가수 양동근이 출연했는데요. 이날 MC 안정환은 배우 홍수현과 열애 중인 마이크로닷에게 지금 만나는 분은 낚시를 좋아하냐고 물었습니다. 이에 마이크로닷은 어복은 좀 있다. 낚시를 해서 큰 물고기를 잡으면 사진도 보내주곤 한다. 항상 같이 있는 것처럼 느끼게 해준다고 말하면서도 왜 얘기가 이렇게 됐는지 모르겠다며 부끄러워했는데요. 이어 저는 행복합니다 라고 말하며 홍수현에 대한 애정을 드러냈습니다. 방송을 본 누리꾼들 반응 살펴볼까요? 마닷도 정말 진국인 듯. 행복하세요. 마닷 하는 짓이 귀여워. 자유롭고 유쾌해 보여요. 홍수현 씨랑 잘 어울려요. 마닷 우리나라 사람들의 정형화되고 쫓기는 느낌이 없고 특유의 긍정적이고 밝은 에너지가 뿜뿜이라서 보고 있으면 기분 좋은 에너지가 티비를 뚫고 나올 것 같은 참 밝게 잘 자란 것 같은 청년. 진짜 순수해 보인다. 여친 얘기 나오면 함박웃음 나오고. 홍수현 진짜 예쁜데 부럽다. 근데 마닷도 보니까 매력 넘치네. 지난해 10월 마이크로닷은 채널A 도시어부에서 게스트로 출연한 홍수현과 처음 만났는데요. 이후 띠동갑의 나이 차이를 극복하고 연인으로 발전했습니다.